지금 당신의 금고에 있는 자산이 단 하룻밤 만에 15% 증발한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2026년 1월 전 세계가 안전자산이라고 굳게 믿었던 금시장이 무너졌습니다. 온스당 5,500달러를 호령하던 금값이 단 하루 만에 4,700달러로 곤두박질 친 이 사건은 단순한 시장의 변동이 아닙니다. 이것은 2018년부터 치밀하게 설계된 트럼프의 8년 체스판이 완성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번영의 나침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눈앞에 폭락 너머 중국을 금이라는 거대한 함정에 빠뜨린 미국의 정교한 시나리오를 파헤칩니다. 거대 자본의 흐름을 읽지 못하면 당신의 소중한 자산은 누군가의 승전보를 위한 제물이 될 뿐입니다. 이 영상의 끝에서 당신은 요동치는 시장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부의 이정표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변화의 파도를 기회로 만들고 싶다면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가장 날카로운 통찰력을 선점하십시오. 이제 시진핑이 낚이고 트럼프가 웃었던 그 충격적인 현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부 2026 금 폭락 워시 쇼크의 실체. 2026년 1월 29일과 30일 전 세계 금융시장은 말 그대로 멘붕에 빠졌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경제 전문가들은 금값이 온스당 6,000달러를 넘어 1만 달러 시대가 올 것이라며 장밋빛 전망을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온스당 800달러가 증발하며 14.5%라는 기록적인 폭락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나 2020년 팬데믹의 공포 속에서도 본 적 없는 안전자산의 근간을 흔드는 전대미문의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는 먼저 이 폭락을 촉발한 표면적인 트리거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차기 연방준비의장 지명 소식이었습니다. 트럼프는 그 어떤 자극적인 경제정책이나 관세 위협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단지 케빈 워시라는 이름 석자를 시장에 던졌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 짧은 발표는 전 세계 자산가들과 중앙은행들에게 게임의 법칙이 바뀌었다는 사형 선고와 같았습니다. 당신은 아마 케빈 워시가 누구인지, 왜 그가 금값을 이토록 처참하게 무너뜨렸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는 과거 연준 이사 시절부터 시장의 논리를 정확히 꿰뚫는 매파적 성향을 보였지만 트럼프 2기 행정부에서는 미국 경제의 압도적 성장과 저금리의 공존을 가능케 할 설계자로 낙점되었습니다. 시장은 그의 지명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이제 미국 경제는 강력한 성장을 바탕으로 달러 가치를 지키면서도 투자를 활성화할 만큼 충분한 유동성을 공급할 것이다. 이러한 시그널은 금이라는 자산에 치명타를 날렸습니다. 금은 본질적으로 불안을 먹고 자라는 자산입니다. 경제가 무너질 것 같고 달러가 종이 조각이 될 것 같을 때 사람들은 금으로 도망칩니다. 하지만 미국 경제가 유례없는 황금기를 맞이하고 달러 자산의 수익률이 금을 압도할 것이라는 확신이 들자마자 금을 들고 있을 이유는 사라졌습니다. 금은 이자도 배당도 주지 않는 차가운 금속일 뿐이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더 깊은 이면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경쟁 콘텐츠들은 단순히 금리 인하 기대감이나 달러 강세를 폭락의 원인으로 지목하지만 우리의 분석은 다릅니다. 이 폭락의 본질은 신뢰의 붕괴에 있습니다. 특히 중국 인민은행이 지난 수년간 광적으로 사들였던 금들에 대한 시장의 의구심이 한꺼번에 터져 나온 것입니다. 2026년 초 시장에는 이미 중국이 보유한 금의 순도에 대한 흉흉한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과거 2020년 킹골드 스캔들 당시 터져나왔던 텅스텐 가짜금의 악몽이 다시 소환된 것이죠. 미국 경제의 장밋빛 전망이 케빈 워시의 지명으로 구체화되자 투자자들은 의심스러운 중국산 금을 가장 먼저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공포는 전염병보다 빠르게 퍼졌습니다. 지금 팔지 않으면 아예 거래조차 불가능해질 수 있다는 패닉 셀링이 도미노처럼 이어졌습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었습니다. 그들은 달러 패권에 맞서기 위해 미국이 자신들의 달러 자산을 동결할 것에 대비해 수천 톤의 금을 비축해왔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중국의 금을 직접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미국 경제의 신뢰도를 극한으로 끌어올리고 시장이 스스로 중국의 금을 거부하게 만드는 간접 살상의 방식을 택했습니다. 이 하루의 폭락으로 중국이 입은 평가 손실은 보수적인 계산으로도 100조 원이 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금전적 손실이 아닙니다. 지난 8년간 시진핑 정부가 공들여 쌓아온 탈달러화 전략이 단 하루 만에 트럼프의 인사발령 한 번으로 휴지 조각이 된 것을 의미합니다. 2026년 1월의 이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판을 짠 사람의 의도를 읽지 못하고 대세를 추종하는 투자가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경제 전망 2026의 핵심은 자산의 종류가 아니라 그 자산이 놓인 지정학적 위치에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거대한 덫이 언제부터 어떻게 설계되었는지 8년 전의 기록을 통해 추적해봐야 합니다.
2부 시진핑을 가둔 8년의 금의 함정. 우리가 목격한 2026년 금값 대폭락의 서막은 8년 전인 2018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에 관세 폭탄을 던졌을 때 전 세계 투자자들은 이를 단순한 제조업 주도권 싸움으로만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거대한 체스판의 첫 번째 수에 불과했습니다. 트럼프의 진짜 목적은 중국의 경제적 근간인 달러 결제망에 대한 공포를 극대화하여 그들을 금이라는 거대한 함정으로 몰아넣는 것이었습니다. 이 치밀한 계획이 어떻게 완성되었는지 그 이면의 왜를 세 가지 핵심 동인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중국의 탈달러화 공포를 전략적으로 이용한 것입니다. 2019년 화웨이 제재 당시 미국은 단순히 기술을 차단한 것이 아니라 금융적 사형 선고를 내렸습니다. 화웨이가 달러로 결제하지 못하게 막고 미국 은행 시스템에서 퇴출시키는 모습을 전 세계에 생중계한 것이죠. 이때 시진핑 정부는 뼈저린 교훈을 얻었습니다. 달러 시스템 안에 있는 한 우리는 미국의 인질일 뿐이다. 이 트라우마는 중국을 탈달러화라는 외통수로 몰아넣었습니다. 트럼프는 중국이 달러를 대신할 안전자산을 찾을 것을 이미 알고 있었고 그들이 선택할 유일한 탈출구가 금이 되도록 판을 짰습니다. 이것이 바로 트럼프가 설계한 8년짜리 경제 심리전의 시작이었습니다. 두 번째, 덜 명확하지만 가장 치명적이었던 요인은 신뢰의 독을 미리 심어둔 것입니다. 2020년 6월 중국을 발싹 뒤집어 놓은 킹골드 스캔들을 기억하십니까? 중국의 거대 금 가공 회사가 텅스텐에 금을 얇게 입힌 가짜 금괴를 담보로 약 40억 달러, 우리 돈 5조 원이 넘는 대출을 받은 사건입니다. 텅스텐은 밀도가 19.25 grams per centimeter로 금 1g 타인력과 소수점 단위까지 흡사하여 정밀 측정이 아니면 구별이 불가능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당시 트럼프 행정부의 반응입니다. 미국은 이 사건을 국제적으로 크게 확산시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장의 의구심이 은밀하게 퍼지도록 방치했습니다. 왜였을까요? 그것은 훗날 금이라는 자산 자체를 무너뜨릴 때 사용할 가장 강력한 심리적 뇌관이었기 때문입니다. 2026년 금 폭락 당시 투자자들이 중국이 가진 수천 톤의 금 중 진짜는 얼마나 될까라는 의문을 품게 만든 것은 바로 6년 전 심어둔 이 불신의 씨앗이었습니다. 경쟁 콘텐츠들은 단순히 금리 때문에 금값이 빠졌다고 말하지만 본질은 이 신뢰의 붕괴에 있습니다. 세 번째 핵심 동인은 지정학적 위기를 활용한 살찌우기, fattening up 전략입니다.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후 미국이 러시아의 외환 보유고를 동결하자 중국의 금 매집은 광기로 변했습니다. 내일은 우리 차례가 될 수 있다는 공포가 중국 인민은행으로 하여금 18개월 연속 금을 사들이게 만든 것이죠.
공식 발표된 중국의 금 보유량만 2280톤에 달했습니다. 여기서 트럼프의 천재적인 기다림이 빛을 발합니다. 그는 중국이 금값을 최고치로 끌어올리며 자산을 집중시키는 동안 침묵했습니다. 사냥꾼은 짐승이 덫 근처에서 먹이를 먹고 몸집을 불릴 때까지 숨을 죽이는 법입니다. 중국이 국가 자본의 상당 부분을 이자도 없고 유동성도 낮은 금에 쏟아붓게 함으로써 그들의 자본 효율성을 극도로 떨어뜨린 것입니다. 중국이 금을 비축하는 동안 미국은 그 자본을 AI와 첨단 에너지 산업으로 돌려 실질적인 국력을 키웠습니다. 결국 시진핑은 방패를 만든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트럼프가 짜놓은 자산의 감옥에 전 재산을 넣고 있었던 셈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부자 마인드셋의 본질을 배워야 합니다. 진정한 승자는 상대와 정면으로 부딪히지 않습니다. 상대가 자신의 약점을 강점이라 착각하게 만들고 그 착각에 모든 것을 걸게 만든 뒤 판 자체를 뒤흔들어 버립니다. 시진핑은 금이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 믿었지만 트럼프에게 금은 중국을 가두는 창살이었습니다. 경제전망 2026의 가장 소름 끼치는 진실은 미국이 중국을 무력으로 누른 것이 아니라 중국이 가장 안전하다고 믿었던 자산 속에서 스스로 질식하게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트럼프는 단 한 번도 금을 직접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미국 경제의 신뢰도를 극한으로 끌어올리고 시장이 스스로 중국의 금을 거부하게 만드는 간접 살상의 방식을 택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8년 전 무역전쟁이라는 이름으로 뿌려진 씨앗이 2026년 금값 대폭락이라는 열매를 맺게 된 진짜 이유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사건이 단순히 금 시장의 문제를 넘어 전 세계 자산군과 여러분의 투자 환경을 어떻게 송두리째 바꿔놓았는지 3부에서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2026년의 새로운 경제 질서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우리가 주목해야 할 데이터는 무엇일까요? 3. 무너진 금 신화와 달러의 역습. 2026년 1월 30일 전 세계 금융 전광판에 새겨진 금값 14.5% 폭폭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하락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난 수십 년간 종교처럼 받들어온 안전자산의 정의가 송두리째 파괴되었음을 알리는 종종이자 자본의 질서가 재편되는 거대한 신호탄이었습니다. 위기가 오면 금으로 도망치라는 고전적인 경제학의 공식이 폐기 처분되는 순간 자본의 물줄기는 새로운 방향으로 무섭게 소용돌이치기 시작했습니다.
이 거대한 부의 대이동이 글로벌 시장과 당신의 개인 자산에 미칠 영향을 네 가지 결정적인 영역으로 나누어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째, 킹달러의 압도적 지배력 강화와 탈달러화 내러티브의 종말입니다. 지난 수년간 브릭스 국가들과 중국은 달러 패권의 붕괴를 예견하며 금 비축에 열을 올렸습니다. 달러가 종잇조각이 될 것이라는 공포 마케팅이 시장을 지배했죠. 하지만 2026년 1월 시장은 차갑게 응답했습니다. 금값이 폭락하자마자 전 세계의 유동성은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진짜 자산인 달러로 회귀했습니다. 우리는 달러 인덱스의 수직 상승을 통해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제 전망 2026의 핵심은 더 이상 달러의 위기가 아니라 달러로의 집결입니다. 금을 던진 자금들이 미국 국채와 현금성 자산으로 몰려들면서 달러 가치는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는 탈달러화를 외치던 국가들에게는 재앙과도 같습니다. 특히 국가 자산의 상당 부분을 금으로 채웠던 개발도상국들은 하룻밤 사이에 국가 지급 불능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당신이 기억해야 할 부자 마인드셋의 첫 번째 원칙은 시스템의 설계자가 누구인지 잊지 않는 것입니다. 게임의 판을 짠 미국이 달러의 가치를 수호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순간 대안 자산들은 모두 신기루처럼 사라졌습니다. 이제 당신의 포트폴리오에서 달러 자산은 선택이 아닌 필수 생존 전략이 되었습니다. 둘째, 비생산적 자산에서 생산적 자산으로의 거대한 자본 로테이션입니다. 금은 본질적으로 아무것도 생산하지 못합니다. 이자도 배당도 기술 혁신도 없습니다. 케빈 워시가 연준 의장으로 지명되며 제시한 비전은 강력한 성장을 바탕으로 한 금리 안정이었습니다. 이는 시장에 금 같은 죽은 금속을 들고 있을 때가 아니라 돈을 벌어다주는 살아있는 기업을 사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로 인해 금리 인하 수혜주인 대형 기술주와 인공지능 반도체 섹터는 폭발적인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S&P 500달러과 나스닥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동안 금과 은 같은 원자재 시장은 피바다가 되었습니다. 자본은 이제 불안을 피하는 도피처가 아니라 성장을 주도하는 엔진을 찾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당신의 포트폴리오가 여전히 과거의 금이나 은에 묶여 있다면 2026년의 새로운 경제 부흥기에서 당신의 자산은 상대적으로 가치가 하락하는 벼락거지의 길로 접어들 수 있습니다. 자본 효율성이 극대화되는 시기에는 자산의 희소성보다 수익 창출 능력에 베팅해야 한다는 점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셋째, 한국 경제와 해외 교포 사회에 미치는 실질적인 충격과 역발상의 기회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현실적인 문제는 원달러 환율의 변동입니다. 달러가 강해지면 원화 가치는 하락하고 이는 수입 물가 상승으로 이어져 국내 인플레이션을 다시 자극합니다. 마트의 식료품 가격부터 주유소의 기름값까지 당신의 일상을 위협할 것입니다. 또한 한국 증시에 들어와 있던 외국인 자금들이 더 매력적인 미국 자산을 찾아 빠져나가면서 코스피와 코스닥은 일시적인 수급 불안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이 지점에 바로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역발상 투자자의 관점을 가져야 합니다. 환율이 오르면 한국의 수출 대기업들은 달러 결제 비중이 높기 때문에 환차익을 얻게 됩니다. 또한 금값 폭락으로 자산 가치가 훼손된 중국 자본이 이탈하는 과정에서 한국의 핵심 기술 기업들이 상대적인 반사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당신이 한국에 거주하고 있다면 단순히 물가 상승을 걱정할 것이 아니라 달러 자산을 일부 확보하고 환율 상승의 수혜를 입는 수출 중심의 우량 기업으로 포트폴리오를 재편하는 기민함을 보여야 합니다. 위기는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재앙이지만 흐름을 읽는 자에겐 부의 사다리가 됩니다. 넷째, 중국의 금의 감옥과 신뢰의 파산이 가져온 지정학적 균열입니다. 이번 사태의 최대 피해자인 중국의 상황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보유한 약 4,000톤의 금은 이제 팔고 싶어도 팔 수 없는 거대한 애물단지가 되었습니다. 특히 2020년 킹골드 사태 이후 잠잠했던 순도 의심 이슈가 트럼프의 인사발령과 맞물려 다시 점화되었습니다. 19.3g per cm 달의 금과 19.25g per cm 달의 텅스텐 사이의 그 미세한 차이가 이제 중국 경제의 운명을 가르고 있습니다. 국제 금 시장에서 중국 인민은행이 보증하는 금괴는 이미 신뢰를 잃고 헐값에 거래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하룻밤 사이에 100조 원이 넘는 자산 가치를 잃었으며 이는 국가적 신뢰의 파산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 손실을 메우기 위해 미국 국채를 투매할 가능성도 제기되지만 이는 오히려 미국의 금리 인상 명분을 제공하거나 추가 관세 폭탄의 빌미가 될 뿐입니다. 중국은 지금 트럼프가 8년 전부터 파놓은 금의 감옥에 갇혀버린 셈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의 금값 폭락은 우리에게 자산의 본질은 물리적 형태가 아니라 시스템의 보증에 있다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금이라는 누런 금속이 우리를 지켜줄 것이라는 믿음은 환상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달러 패권의 재확인과 인공지능이 주도하는 경제 호황이라는 새로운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자본의 물줄기는 이미 바뀌었습니다. 낡은 금괴를 쥐고 과거의 영광을 추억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경제 패권의 흐름에 올라타 부의 증식을 꾀할 것인가. 이 선택이 2026년 이후 당신의 삶과 번영을 결정지을 것입니다. 다음 섹션에선 이 혼돈의 시기 이후 전개될 구체적인 미래 시나리오와 우리가 주시해야 할 핵심 지표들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2026 이후 부의 재편과 생존 전략. 금값의 기록적인 폭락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경제 질서의 시작입니다. 이제 먼지가 가라앉고 나면 우리는 완전히 다른 규칙이 지배하는 시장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2026년 2월 현재 우리가 앞으로 주시해야 할 핵심 지표와 다가올 미래 시나리오를 세밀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지표는 이른바 워시 룰이라 불릴 미국의 새로운 통화 정책 기조입니다. 케빈 워시 내정자가 이끄는 2026년의 연준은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걸을 가능성이 큽니다. 전통적인 경제학에선 호황기에는 금리를 올리고 불황기에 내린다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워시는 인공지능이 가져온 압도적 생산성 향상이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고 있으므로 경제가 좋아도 금리를 내릴 수 있다 라는 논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 자본 흐름에 거대한 변곡점을 만듭니다. 만약 미국이 고성장 저금리라는 기묘한 조합을 실현한다면 달러 가치는 단순히 금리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미국의 실질적인 국력과 동기화될 것입니다. 따라서 당신은 단순히 금리 점도표만 볼 것이 아니라 미국의 노동 생산성 지표와 AI들 산업의 수익성 데이터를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합니다. 이 지표들이 꺾이지 않는 한 달러의 지배력은 더욱 공고해질 것이며 금값의 반등은 요원할 것입니다. 둘째, 중국의 처절한 반격 카드와 그 파급 효과입니다. 시진핑 정부는 이번 금값 폭락으로 입은 치명적인 내상을 가만히 지켜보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중국이 꺼낼 수 있는 보복 카드는 세 가지입니다. 미국 국채의 투매. 중국은 여전히 막대한 양의 미국 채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시장에 던져 미국의 국채 금리를 강제로 끌어올려 미국 경제에 충격을 주는 방식입니다. 위안화의 인위적 절하, 수출 가격 경쟁력을 높여 미국의 관세 장벽을 무력화하는 전략입니다. 브릭스 전용 결제 시스템의 가속화, 2025년 말 시범 운영을 시작한 유니트 등 금 기반 혹은 디지털 화폐 기반의 독자 결제망을 완성하여 달러의 영향권에서 완전히 벗어나려는 시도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데이터는 중국의 외환 보유고 구성 변화와 디지털 위안화의 해외 결제 비중입니다. 만약 중국이 금시장에서의 패배를 인정하고 실질적인 금융 decoupling을 선언한다면 세계 경제는 달러 중심의 블록과 비달러 블록으로 급격히 쪼개질 것입니다. 이는 우리 지갑에 환율의 상시적 고변동성이라는 리스크를 안겨줄 것입니다. 셋째, 우리가 대비해야 할 두 가지 미래 시나리오입니다. 시나리오 A, New American hegemony의 완성, 확률 70%. 미국이 AI 혁명과 에너지 자립을 바탕으로 압도적인 성장을 이어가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경우 달러는 유일한 부의 저장 수단으로 등극하며 금은 과거의 영광을 뒤로하고 산업용 원자재 수준으로 가치가 수렴할 것입니다. 주식시장에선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전 세계 부를 독식하며 한국의 수출 기업들도 미국의 공급망 안에 완벽히 편입되어 동반 성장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때 당신의 전략은 미국 주식과 달러 현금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시나리오 B, 화폐 전쟁의 장기화. 중국과 브릭스 국가들이 금값 폭락에도 불구하고 결속력을 강화하며 달러에 정면 도전하는 시나리오입니다. 금 대신 비트코인이나 독자적인 디지털 화폐를 결제 수단으로 채택하며 달러의 지배력에 균열을 냅니다. 이 경우 글로벌 금융시장은 극심한 변동성에 시달릴 것이며 인플레이션은 쉽사리 잡히지 않을 것입니다. 이때 당신은 실물 자산의 다변화를 고민해야 합니다. 비단 금뿐만 아니라 디지털 자산, 원자재, 그리고 입지가 보장된 핵심 부동산으로 자산을 분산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시청자 여러분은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전문가로서 제가 드리는 조언은 명확합니다. 첫째, 비생산적 안전자산에 대한 과도한 믿음을 버리십시오. 2026년의 시장은 더 이상 숨는 자에게 보상하지 않습니다. 성장하는 곳에 머무는 자만이 부를 지킬 수 있습니다. 금이나 은 같은 원자재 비중이 높다면 이를 미국의 성장주나 고배당 달러 ETF로 점진적으로 교체하는 자산의 체질 개선이 시급합니다. 둘째, 현금의 유동성을 확보하되 그 현금은 반드시 달러여야 합니다. 앞으로의 시장은 예상치 못한 변동성이 수시로 찾아올 것입니다. 이때 원화만 들고 있다면 자산 가치의 하락을 방어할 수 없습니다. 전체 자산의 최소 20, 30%는 언제든 움직일 수 있는 달러 기반의 유동성 자산으로 보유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지정학적 뉴스를 단순한 국제 뉴스가 아닌 내 계좌의 실시간 지표로 인식하십시오. 중국 인민은행의 발표 하나, 트럼프의 트윗 한 줄이 당신이 보유한 주식과 부동산의 가치를 순식간에 바꿔놓는 시대입니다. 번영의 나침반이 전해드리는 분석을 통해 이 거대한 체스판 위에서 말로 이용당하는 것이 아니라 판을 읽는 플레이어가 되어야 합니다.
트럼프가 8년 동안 준비한 한방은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게임은 이제 중반전으로 접어들었을 뿐입니다. 판이 뒤집혔을 때 가장 큰 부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2026년의 혼란은 준비된 당신에게는 평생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자산 퀀텀 점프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흐름을 놓치지 마십시오. 결론, 판을 짠 자와 판을 읽는 자. 2026년 1월의 금값 폭락은 단순한 시장 변동이 아닌 트럼프가 8년 전부터 설계한 거대한 경제 체스판의 체크메이트였습니다. 시진핑은 달러를 피하려다 금이라는 함정에 스스로 발을 들였고, 미국은 케빈 워시 지명이라는 한 수로 성장하는 달러의 시대를 선포했습니다. 이제 안전자산의 정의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자를 주지 않는 차가운 금속이 아니라 성장을 증명하는 시스템과 기술만이 당신의 부를 지켜줄 것입니다. 거대한 파도가 칠 때 누군가는 휩쓸리지만 누군가는 그 파도를 타고 부의 기회를 선점합니다. 과거의 공식에 안주하지 말고 오늘 분석한 생산적 자산으로의 흐름을 당신의 포트폴리오에 즉시 적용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이번 사태 이후의 시장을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댓글로 날카로운 견해를 들려주세요. 번영의 나침반의 공유 분석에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날카로운 통찰력을 유지하시길 바라며 다음 분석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